최고 사십 층 ocean view 프리미엄을 즐기며 성공 비즈니스를 누리는 차원이 다른 비즈니스의 시작. 동북아 무역의 중심이 될 대한민국 대표 world class 지식산업센터 오션 센트럴 비 세계를 뛰어넘은 매머드급 스케일. 평택의 새로운 랜드마크 오션 센트럴비즈는 건물 내 차량 진입으로 효율성을 증가시킨 드라이브인 시스템과 차량 호실 입구 접근 및 하역이 가능한 door to door와 최대 육 점 구 미터의 높은 층고 설계, 입주 기업에 최적화된 삼성 스마트 띵스랏 서비스로 대한민국 비즈니스의 클래스를 높였습니다. 자연 속 쉼이 함께하는 새로운 지식산업센터 오션 센트럴비즈. 바쁜 일상 속 테라스 가든과 중앙 수변공원에서 누리는 힐링 라이프는 새로운 내일의 희망을 열어갑니다. 때로는 실리콘밸리처럼, 때로는 센트럴파크처럼 세계 최대 규모 항만 복합지원시설 오션 센트럴비즈는 바다를 맞이하고 성공을 마주합니다. 단 하나의 world class, 모든 것을 다 갖춘 비즈니스 인프라로 비즈니스 클래스를 높이고 성공의 속도를 높입니다. 경험과 노하우가 풍부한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 대우건설이 시공하며 상상과 이상이 실현되는 대한민국 대표 지식산업센터 오션뷰 프리미엄 오션 센트럴비즈.